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는 란박입니다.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혹시 머리가 지끈거리고 목이 아프고 몸살 증상이 나타나면 곧바로 코로나가 아닌가 의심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여름철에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감기나 코로나보다는 냉방병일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감기와 비슷한 증세로 걸리는 냉방병, 코로나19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오늘은 냉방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방병이란 과도하게 냉방을 하고 있는 학교, 사무실, 일반 가정에서 오랜 시간 머물 경우 실내외 큰 온도차로 인해 눈, 코 등의 점막 자극 증상과 함께 두통, 피로, 무력감, 집중력 장애 등 감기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과도한 냉방으로 체온이 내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나 장염에 취약해지고 또 에어컨이나 가습기에서 서식하는 레지오넬라균에 감염이 되었을 경우에는 고열, 감기 증상, 폐렴 증상, 구토, 설사, 근육통 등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여름 감기라고도 불리는 냉방병, 독감이나 코로나와 어떻게 다를까요? 냉방병과 독감, 코로나는 서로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독감과 코로나의 경우 호흡기 증상을 중심으로 발열, 오한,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냉방병은 호흡기 증상보다는 식욕 저하, 소화불량, 무력감과 같이 전신에 걸쳐 증상이 나타납니다. 몸살과 두통, 근육통 역시 냉방병의 가장 두드러진 증상인데요. 냉방병은 뇌의 혈류량이 감소되어 두통이 발생하고 어지럽거나 졸리거나 근육 수축의 불균형이 일어나 근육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운동의 변화로 소화불량, 복통, 설사 등 다양한 위장관 증상이 동반되기도 하며 여성의 경우 호르몬 이상으로 생리가 불규칙해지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혈류의 변화로 인해 얼굴과 손발 등의 냉감을 느끼거나 얼굴이 화끈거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하며 체내에서 열을 보충하기 위해 계속해서 에너지를 생산하기 때문에 쉽게 피로를 느끼기도 합니다. 냉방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실내 온도를 섭씨 25도에서 28도 정도, 바깥과 실내 온도 차를 5도 안팎으로 유지하며 최소한 1시간 간격으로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종일 냉방기기가 가동되는 곳에서 근무하거나 공부하는 직장인 및 학생이라면 얇은 긴 소매 겉옷을 준비해 체온 조절을 해주고 적절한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냉방병 예방을 위해서는 차가운 음식보다는 따뜻한 음식을 먹는 것이 좋고요. 카레나 추어탕, 삼계탕, 생강차 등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자주 섭취하고 냉면이나 아이스크림 등 차가운 음식들은 가급적 멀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만약 증상이 지속된다면 병원을 방문해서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냉방병의 정의, 증상, 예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에어컨이나 선풍기 없이 견디기 어려운 무더운 여름, 건강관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는 람박이었습니다.